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자, 오늘의 MC 막공 MC를 책임을 지게 해줄 책임을 쳐줄.
자, 이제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 우리 이담 형님, 성연 형님, 그리고 저 셋의 막공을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MC를 볼 예정이고요. 또 마지막인 만큼 관객분들 다 같이 이 마지막 만두 만두도 크게 외쳐주시고, 그리고 우리 반짝반짝도 다 같이 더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죠?
네!
그죠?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자, 만두 만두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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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었다 폈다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예, 폈다 접었다 접었다 폈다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은 어떻게 하세요? 평소에?
저는 만두 만에 피는데 오늘은 끝에를 안 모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강력한 만두.
강력한 만두.
만두!
오. 형님은요?
저는 성현이보다 좀 더 약간 멋있게.
멋있게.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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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그 박자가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이따가 형 보고 있어야지.
무조건 너보다 멋있게 할 거예요.
저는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귀여운 스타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귀여운 스타일인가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박자 어떻게 하실 건데요?
박자요? 만두 만.
네, 오늘.
오, 맞네.
네, 좋습니다.
최선을 해볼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가볼까요?
네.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힙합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다 같이
네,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만두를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만두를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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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 2, 3, 4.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다 같이 부르는 시간으로 가져볼까요?
어떤 시간이
다 같이 불러볼까요?
다 같이 불러볼까요?
널 위해 죽겠다는 너와 널 위해 사랑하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치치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아, 오늘 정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네. 일단 뭐 인사드릴 텐데 일단, 마지막 로는 그래도 어떻게 할까요? 마지막이니까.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 있어. 바로 끝나고.
롤 네, 그럼 롤을 할까요?
이거 끝나고 바로. 무대 인사로?
네. 무대 인사로.
무대 인사로.
무대 인사. 오, 이렇게.
네.
왜 별로예요?
마음에 안 드시는?
저 좀 별론데요.
그럼 다른 거 어떤 거?
다른 거.
네, 다른 거 좋은 거?
더 좋은 게
다른 거.
아이디어.
그러면 네. 무대 인사로 하죠.
네.
자, 무대 인사.
우리 네. 우리잖아요. <laughs> 뭘 하려고 했어요.
죄송합니다.
네. 자, 그 무대 인사는 누가 하는 거야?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무대 인사 로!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무대 인사로 왔습니다.
자, 이제 무대 인사로 왔습니다.
네.
무대인사.
어떻게 하는 거죠? 뭐 누가
오늘 MC.
진행을 저희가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면은
네.
가위바위보 해보죠. 네.
가위바위보를 하는.
이긴 사람이 MC를 하는 걸로.
오케이, 안 내면 가위바위보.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이긴 사람이 아니에요.
네.
이럴 땐 꼭 이기네요. 네. 아, 네. 저희 그럼 무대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무대 인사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럼 제가 하고 그것도 가위바위보로 할까?
그냥 한 명씩 그냥
네.
뭐,
말씀.
그니까 차 순서.
먼저 하실래요? 아, 좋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해요. 그럼 이긴 그 다음 사람, 이긴 사람.
가위가위보.
제가 먼저 할게요.
네.
네.
그럼 제가 먼저 하고.
아, 먼저 하신다고? 아, 예.
네.
1번, 2번, 3번.
오케이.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미오 프라텔로가 이제 저희 이렇게 세 명이 이번에 저희 본 페어였는데, 그래서 프로필 촬영도 같이 촬영했고 첫 공도 같이 했고 이렇게 마지막 공연도 하게 됐네요. 내일 미오 프라텔로 1차 팀의 이제 전체 막공은 내일 있지만 저희 페어의 마지막 공연은 오늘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고 끝내려고 해요. 저한테 미오 프라텔로는 제가 다른 곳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지만 좀 큰 의미가 있고 제가 좀 많이 애정하고 좀 특별하게 사랑을 많이 하는 그런 작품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다시 만나서 또 다시 한번 동료들과 함께 우리 스태프들 그리고 제작진 모든 분들과 함께 감독님들 다 같이 이렇게 또 멋지게 산타루치아에서 여러분들과 만나서 불타오를 수 있어서 또 너무 행복했고 또 많은 거를 느끼고 배웠던 이번 미오 프라텔로였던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음을 기약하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산타루치아는 정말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평생 동안 마음속에 잘 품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해주신 우리 동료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창작진, 감독님 모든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저희 빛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저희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다면 또 산타루치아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스티비였습니다. 자, 다음 우리 써니보이.
아, 네. 저는 이번에 써니보이 역할, 미겔레, 플로렌스, 리차드, 조지 역할을 맡은 김이담입니다. 저는요, 네, 미오 프라텔로라는 작품을 정말 저도 성연 배우 못지않게 되게 좋아하는 작품인데요. 3년째 지금 하면서 지금도 하면서 재밌는 그런 작품이기도 해요. 사실 지금 이제 아직 미오 프라텔로는 끝나지 않았지만 1차가 팀이 끝났는데 1차 동생분들한테 정말 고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제가 사실 1차에서는 규원이 형 다음으로 이제 좀 나이가 있어서 제가 이제 애들을 거느릴 수 있거든요. 근데 2차 때는 제가 막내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맨날 괴롭혔는데 형 이제 죽었다. <laughs>
거기 가면 되게 장난꾸러기 형들이 너무 많아서 좀 되게 기대가 돼요. 분장실을 어떻게 행복하게 했을까? 되게 기대가 되고 1차 팀, 2차 팀 모두 사랑해 주실 거라 믿고요. 지금까지 미오 프라텔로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도 진짜 감사드리고 행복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우리 치치 박상혁 군.
네, 저는 이번 시즌에 치치를 맡은 박상혁입니다. 오늘 뭔가 출근할 때부터 또 마음이 좀 싱숭생숭했습니다. 네. 뭔가 엄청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 세 달이 <clears throat> 되게 빠르게 지나간 느낌이어가지고 사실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뭔가 끝나고 집에 갈 때 뭔가 좀 후폭풍이 몰려올 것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아무튼 연습할 때부터 너무 좋은 우리 형님들과 그리고 대본, 음악, 스태프분들 그래서 연습할 때부터 너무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극장에 올라와서 공연을 시작한 후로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했고 또 여름 되게 더웠잖아요. 계속 덥고 이 뜨거운 여름에 항상 이 미오 프라텔로를 사랑해주신 우리 관객분들이 항상 자리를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렸고요. 좀 너무 재밌었고 많이 배웠고 행복했고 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 좀 큰 것 같아요. 또 치치라는 배역이 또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네, 좀 마음이 좀 그렇네요. 아무튼 아직 내일 1차 팀 막공들이 남아있습니다. 우리 형님들 마지막 공연까지 파이팅이고 오늘도 형님들과 함께 마지막 공연을 올려서 너무 즐거웠고요. 관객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산타루치아는 10월까지 열려있으니까 네, 같이 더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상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롤을 지금 할 걸, 그지?
네?
롤을 지금 할 걸.
롤이요?
자, 우리 마지막 그러면 아니 로 아니에요.
롤 왜?
좀 셋이
아, 롤을 지금 해.
네.
로 이거를 셋이 좀 해서 좋아요.
셋이 뭐 포즈 하나 딱 하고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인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포즈를 한번 할 텐데 <clears throat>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면 딱 한 번만 추첨해서
마무리 포즈.
한 번만 추첨을 한다고요?
여기로, 네,
아, 그럴까요?
벤치로.
여기로, 예, 여기로.
이건 뭐죠?
진짜 아빠 옷을 이렇게 함부로 하면
아빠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여기에 앉아볼까요?
아빠 옷이 아닌가?
어우,
의자가 왜 틀리지? 자. 네, 그럼 여기서 뭘 하면 되죠?
저희의 우정을 표현.
아, 좋습니다.
네.
하나,
여기서 자연스럽게 사진 자연스럽게 좋은 거니까 한 30초만 이야기 좀 하죠.
네, 서로. 네. 네.
그냥 좀.
아, 그럴까요?
너 내일 뭐해?
저 그냥 네, 네.
아침에 뭐 드셨어요?
아침에 오이 일단 하나 먹고.
네.
아, 나 오이 못 먹는데.
오이 싫어하세요?
네, 못 먹어요.
왜요?
너무 맛없어요.
저는 맛있던데.
뭐 못 먹어요, 그러면?
피클.
피클?
네.
피클 못 먹는다고?
오이는 먹는데 피클을 못 먹는다고요?
오이를 마시는데 피클 못 먹어?
좀 달라요.
아, 나 20초가 이제 지났나요?
<laughs>
딱 10초만 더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마지막, 그럼 마지막 딱 이거다 딱 싶은 거 있어. 딱 하고 끝내고 가고 싶은데 이제 마지막.
오케이. 아, 그럼 우리 절하자, 절.
아.
자, 우리 원래 포지션 왜요?
혹시 MBTI가 어떻게 돼요?
INTJ요.
J예요?
네.
아, J 아닌 것 같은데.
자, 우리 여기 하나 손 하면 여러분께 절하고 마지막 인사드리고 끝나는 걸로, 알았죠?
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아가셔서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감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